안녕하세요. 골프해부학의 김강연 프로입니다. 골퍼분들의 실력이 향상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연습 방법이냐면, 보통 연습장에 오면 저도 그런 경우가 있지만, 자, 보통 서가지고 타석에 들어서서 계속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볼을 칩니다. 아, 오늘 배운 게 이거니까 계속 이렇게 생각하면서 연습합니다. 우리가 이거를 무의식적인 연습이라고 합니다. 자, 분명히 연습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의식적인 연습과 무의식적인 연습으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의식적인 연습이란 머리가 내가 하고 있는 걸 느낄 정도, 감각 하나를 느낄 정도로 끊어서 하는 연습이죠. 아, 오늘 이걸 이렇게 끊어서 하는 연습입니다. 우리가 패턴이 잘못된 부분을 다시 원상태로 만들고 멈췄다가 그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저희가 다시 그 동작을 무의식에서 볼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우를 반대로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와서 타석에 들어와서 자꾸 생각하고 만들면서 치고 빠져서는 스윙을 합니다. 템포와 리듬에 대한 연습이 되는데 이걸 많이 연습을 해도 시간이 가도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인 연습과 무의식적인 연습이 정확히 이루어졌을 때 골프의 어떤 잘못된 동작이나 실력이 향상이 됩니다. 한번 연습하실 때 나는 어느 쪽에 연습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시간이 지나갈수록 실력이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